안녕하세요, 단장님들. 정아연입니다. 요즘 날이 너무 덥고 비도 오고 그래서 <laughs> 여름이 찾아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라그나데아에도 여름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그럼 오늘도 여름이 찾아온 그랑사가에는 어떤 소식이 있을지 확인해 볼까요? 얼음 속에 갇혀있던 소녀, 세리아드의 쌍둥이 언니. 잠깐의 등장만으로도 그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냈던 루인이 신규 캐릭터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신규 캐릭터 루인은 땅속성 마법 딜러 포지션을 맡았는데요. 그랑사가 캐릭터 중 최초로 창을 무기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강철을 꿰뚫는 창술사 루인! 피아즈의 습격을 받아 큰 부상을 입은 채 긴 시간 얼음 속에 갇혀있던 루인에게는 그동안 어떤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온 루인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반갑게 찾아온 이번 신규 캐릭터 루인과 함께 단장님들께서도 아주 반길만한 소식이 찾아왔는데요. 새롭게 키워야 하는 신규 캐릭터 육성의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신규 캐릭터 성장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루인을 육성만 해도 푸짐한 성장 지원 아이템들을 얻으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신규 챕터 격동하는 세계가 오픈되었습니다. 지난 8챕터가 정체를 모르는 대규모 군단의 출현으로 그 막을 내렸는데요. 베르티 장벽을 넘어 에스프로젠을 침공한 이 군단은 바로 제국군이라고 합니다. 제국군에 맞서기 위해 더욱 강력한 조력자들 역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위기에 빠진 에스프로젠과 라스 기사단을 노리는 제국군, 점점 긴장감이 고조되는 신규 챕터 격동하는 세계를 플레이하시면서 그랑사가의 스토리를 재밌게 즐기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소식은 제가 이미 단장님들께 여러 번 전해드렸던 소식인데요. 바로 그랑사가 시나리오 리뉴얼에 관한 소식입니다. 단장님들께서 그랑사가의 스토리를 더욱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 리뉴얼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그랑사가에 참여하신 모든 성우분들께서 다시 재녹음을 진행할 만큼 더욱 높은 퀄리티의 시나리오가 탄생하였습니다. 이미 모든 시나리오를 진행하신 단장님들께서도 main quest, sub quest tab에서 리뉴얼된 스토리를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소식! 지금보다 더 편안하게 게임 내에서도 스토리를 다시 보실 수 있도록 개발 중이라고 하니까요. 향후에 게임 내에서도 모든 리뉴얼된 스토리를 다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소식은 신규 콘텐츠 특별 임무입니다. 특별 임무는 5챕터를 시작으로 새로운 챕터에 진입을 할 때마다 각 챕터별 특별 임무가 오픈이 되는데요. 챕터별로 15개의 임무를 수행하실 수 있고 각 임무들을 클리어하실 때마다 단장님들께서 필요하신 다양한 보상을 얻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특별 임무를 진행하시고 많은 보상 받아가세요. 다음으로는 편의성에 대한 다양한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월정석 초월 개선입니다. 기존에 목걸이에 세공이 되어 있던 월정석을 초월하려면 세공되어 있던 월정석을 해제해야만 가능했었는데요. 이제는 이런 불편했던 과정들을 진행할 필요 없이 목걸이에 이미 세공된 월정석도 초월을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편의성 개선 소식은 에어쉽 기능 추가입니다. 단장님들께서 여정을 떠나야 하는 대륙이 점점 넓어짐에 따라 지역을 이동하실 때 에어쉽 기능을 활용해서 빠르게 이동을 하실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동을 원하시는 어느 곳이든지 에어쉽 기능을 활용해서 손쉽고 빠르고 편안하게 이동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만나서 반가워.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그랑사가 공식 커뮤니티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업데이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아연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강철을 꿰뚫는 창술사 루 <laughs> 창창.